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통일 영어 점자 규정 핵심 포인트, 예, 우리가 지난 5월입니까? 6월입니까? 예, 이때서부터 우리가 차근차근 밟아오고 있는데, 현재 지금 우선순위, 예, 약자 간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그 우선순위에서 네 번째에 관련된 내용인데, 자, 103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읽어봅시다. 자, 독립적인 음절의 be, con, dis가 단어의 첫머리에 올 경우에 우선권을 가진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중요한 말은 독립적인 음절, 밑줄 쫙이죠. 독립적인 음절. 자, 이 녀석들이 무슨 뭐 독립운동을 벌이는 건 아니죠. 자, 여튼 자, 이 be, con, dis가 독립적이다. 이 말은 뭐냐면요. 자, BE 아니면 CON 아니면 DIS 요 자체로 하나의 음절을 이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요 자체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지만은 요 be나 con이나 dis 이것 자체로 하나의 음절을 이룰 때 그놈이 독립적이다. 그리고 그것이 단어의 첫머리 밑줄 쫙, 예, 첫 음절에 올 때의 우선권을 가진다. 자, 그걸 정확히 기억하시면서 이제 예들을 봅시다. 자, 맨 처음에 있는 게 뭐죠? 예, benevolence. 자, benevolence 보면은 이제 우리가 고민이 이 ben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럼 이게 be 약자를 쓸 것인가 아니면 be에다가 en 약자를 쓸 것인가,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중요한 게 여기서 be가 하나의 독립적인 음절인지 아니면 ben, n까지가 독립적인지를 사전에서 확인해 돼야 되는데, 이 benevolence 이거는 be까지만 한 음절입니다. Be까지. 그래서 이거는 예, be 하위 묶음 약자를 쓰셔야 되죠. 왜냐하면 그 자체로 하나의 독립을 이룰 뿐만 아니라 단어의 첫머리에 나오죠. 그래서 benevolence 이거 be 약자 가능합니다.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beneficent. 자, beneficent 이거 역시도 be까지만 한 음절을 구성합니다. 예, 따라서 beneficent 2, 3점 이 be 하위 묶음 약자를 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BE가 아니라 BEN, N까지가 하나의 묶음 약자일 때는 B 약자가 안 되죠. 그땐 EN 약자를 써야 되는데 이따가 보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ongenial. 자, congenial에서도 이 CON 요 자체로 하나의 음절을 구성하죠. 그래서 con 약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consumer, 이거 역시도 con 그 자체로 하나의 음절을 이루기 때문에 con 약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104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distinct. 자, distinct에서 dis, 이거 역시 요 자체로 독립음절을 이루고 단어의 첫머리에 나오기 때문에 distinct, dis 약자 가능하죠. 그 다음 disturbed, 이거 역시도 dis 그 자체로 독립음절일 뿐만 아니라 단어의 첫머리에 나오기 때문에 dis 하위 묶음 약자가 가능하죠. 그 다음 거 distance, 예, distance 이거 역시도 dis가 독립이고 첫음절이기 때문에 쓸 수 있다. 그 다음 dishonesty, 예, dishonesty 이거 역시도 dis가 독립적이고 또 단어의 첫 음절에 나오기 때문에 가능하죠. 예. 자, 그러나입니다. 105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그러나를 말씀드린 이유는 눈치채셨겠죠. 자, 첫 번째 나오는 게 beneficial이죠. 예, beneficial. 자, 이것도 앞에 것처럼 ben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ben 이렇게 시작하죠. 근데 앞에 거는 be가 한 음절이었는데 beneficial, 예, beneficial 이놈은요, 예, beneficial, 예, 이놈은 ben, n까지가 하나의 음절을 이룬다는 겁니다. 자, ben, 이 bn까지가 하는 음절을 이룰 때는 b 약자 안 되죠. 이때는 b에다가 en 약자를 쓰셔야 됩니다. beneficial. 요거랑 또 가능한 게 benefit. 예, benefit도 마찬가지죠. 자, 그 다음 단어 봅시다. 그 다음 뭐죠? belligerent죠. belligerent. 자, belligerent 이거 역시도 BE가 한 음절이 아니라 BEL까지가 하나의 음절입니다. BEL. 따라서 이것도 BE 약자가 가능하지 않죠. 예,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beach, 해안가입니까? 예, 이거 역시도 예, beach 이 자체가 한 음절을 이루죠. 예, 이거 BE만 음절이 아니라 이거 자체가 한 음절을 이루기 때문에 beach, 이것도 BA 약자 안 됩니다. 아니, 저 B, 저기 BE 약자가 안 되죠. 그냥 EA 약자를 쓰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better. 자, better 같은 경우도 good, better, best죠. 예. 이것도 역시 BE가 독립이 아니라 BET까지죠. BET. 그러니까 BET가 한 음절이기 때문에 B 약자가 안 됩니다. 독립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역시 B 약자를 쓸 수 없다라는 것. 자, 그 다음 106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그 다음에 carnivorous. 자, 이거 역시도 CON으로 시작은 하는데 carnivorous 상당히 낯선 단어죠. 이게 침엽수와 관련된 단어인데 이거 역시도요, CON이 독립음절인지 아닌지를 아셔야 되는데 이거는 CO까지만 한 음절입니다. CON이 한 음절을 이루는 게 아니라 CO까지가 한 음절이에요. CO 한 음절, 그 다음에 NI 한 음절, 그 다음에 이거 FER 예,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이거 CO까지만 하는 음절이기 때문에 이거 con 2호점 이 약자 쓸 수가 없습니다. 못 씁니다. 그냥 CO, NI, F까지 그냥 풀어 써야 되고 그 다음에 ER 약자, OU 약자. 예. 그 다음 거 conch. 이거 역시도 CON이 하는 음절을 이루면 쓸 수 있는데 이건 CONCH 이 전체가 다 한 음절을 이루죠. Conch. 네, 고둥이랍니다. 네, conch. 이거 역시도 CON 약자 쓸 수가 없다. 그 다음에 dish. 이거 역시도 전체가 하나의 음절을 이루죠. Dish. 그래서 이것도 앞에 DIS로 시작은 하지만은 DIS 그 자체가 하나의 음절을 이룰 때는 하위 묶음 약자 쓸 수 있지만 이거는 그렇지 않죠. 예, dish. 자, 그 다음에 disheveled. 예, disheveled. 이것도 앞에 DIS로 시작은 하지만은 요거는 DI까지가 한 음절이죠. DI. 예. 그 다음에는 또 한 음절이 SHE 이렇게 나가죠. 예. 그렇기 때문에 DI만 하는 음절을 이루기 때문에 이거 역시 dis 약자를 쓸 수 없다라는 것. 오늘 거 되게 중요하죠. 여러분들 첫머리에 무조건 be, con, dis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약자 쓰는 게 아니에요. 그놈이 반드시 독립음절을 이루느냐 안 이루느냐 이거를 잘 간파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